전 세계를 뒤흔들 꿈의 티켓이 열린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입장권 9월 5일 구매 시작.
2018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14일 오후 전국 시도교육청에는 수능시험지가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험지는 보관장소로 옮겨졌다가 수능 당일 도내 시험장에 배부될 예정입니다. 일선 학교에서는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수능을 치르게 될 선배들을 응원하고 나섰습니다. 진심을 담은 목소리로 응원 노래를 부르는가 하면 수험생활을 함께 견뎌온 고등학교 3학년 담임 선생님들의 영상편지도 마련했습니다.
저희도 이제 1년이 남아서 많이 두렵고 그런데 평소 실력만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되고요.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조심하고 차 조심하고 그래서 원래 평상시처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아침에 8시부터 밤 10시, 11시까지 학교에 있으면서 사실 집에 있는 시간보다 학교에 있는 시간이 훨씬 많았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진짜 안쓰러울 정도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원래 자기가 하던 대로 열심히 최상의 컨디션 유지해서 모든 걸 다 풀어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춘여고 수험생들 화이팅!
올해 강원도 수능 응시자는 지난해보다 472명 줄어든 15,143명으로 도내 7개 시험지구 44개 시험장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3년 동안 선생님과 친구들의 도움도 있었고 제 스스로의 노력도 있었고 이제 수능을 통해서 그런 결실을 맺을 텐데 평소처럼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한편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수능날인 16일에는 아침 기온이 평소보다 떨어져 강릉 최저기온 2도, 춘천 영하 5도, 원주 영하 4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기상청은 시험 당일 수험생들이 건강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